산 반편. 아, 아, 밤인데 자볼까? 아, 아, 배야. 아, 갑자기 배가 아프지. 병원에 가봐야겠다. 여보, 빨리 와요. 배가 아픈데 병원 좀 가요. 알았어. 차 타고 가자니까 왜 걸어서 가려고 그래요? 차가 고장났어. 차가 시동이 안 걸려. 아, 왜 이렇게 불안해? 빨리 가자, 그럼. 나 받쳐줘, 대신. 거의 다 온 후. 거의 다 규모다. 힘들어 죽겠는데. 아, 아, 때리지 마. 눈 아파. 병원에 도착한 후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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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괜찮으세요? 사모님? 괜찮으십니까? 괜찮으십니까? 네, 사모님이라뇨. 사모님 아닌 것 같은데 저 그냥 배 아파서 온 거 아니에요? 아니요, 사모님 맞습니다. 임신입니다. 축하합니다. 예, 맞다고요? 그럼 좋은 거네요. 언제 오면 되나요? 그냥 여기에서 쭉 생활하시는 걸로 어떻습니까? 네, 됐네요. 어, 어디 갔어? 새로운 환자 왔다며? 헬로키티! 간호사, 저 말 좀 해. 왜 내가 물어봤는데 말 안 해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슉슉슉. 음, 뭐래? 네? 음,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. 알았어. 아니요. 안 힘들어. 한 시간 후. 아, 심심하네. 커피숍 좀 가볼까? 커... 아니다, 내가 가지 말고 남편한테 시켜야겠다. 여보, 커피숍 가서 커피 좀 사요. 아메리카노요. 아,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맞다. 아, 아메리카노 말고 빵이요. 아, 그냥 아메리카노하고 빵하고 같이 사요. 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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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 빵 사고 아메리카노 샀어. 빵, 빵, 자, 빵부터. 야, 뭐야? 빵이 탔잖아. 아, 원래 이렇게 탄 빵이 고급이라고 했는데. 알았어. 다시 바꿀게. 아메리카노 또 써요. 음, 다시 바꿔요. 다. 안 된대. 한 번 사고 두 번 사면 결제 처리된대. 뭐 결제? 아, 진짜. 알았습니다. 또 세 시간. 출산 단편 끝.